네, 6월 18일 8시입니다. 몇몇 분들이 키움증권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어요. 근데 키움증권은 제가 이거 하면서 단 한 번도 매수나 매도를 해본 적이 없는 종목이라서 그랬는데, 여러분이 자꾸만 그러니까 여러 명 다수가 키움증권 얘기를 하시길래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키움증권 차트를 봤습니다. 우리가 보통 주식 매매를 할 때는 세 가지 방법이 있죠. 네, 하나는 돌파 매매, 네, 두 번째는 파동 자리가 너무나 명백하게 보여서 미리 살 수 있는 거예요. 이건 반드시 저기를 올라가야 할 수밖에 없다. 오늘 선언을 하면 얘는 반드시 저 고점을 갈 수밖에 없다 라고 하는 파동에 의한 방법. 아니 따블맨, 너는 파동으로만 하는 거 아니었어? 아니에요. 파동으로 매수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파동으로 이 주가가 상승할까 하락할까를 판단하는 큰 기준이 되는 거지, 매수 매도 자체를 파동에 의존해서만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저희는 항상 돌파 매매 혹은 미리 여기서는 제가 아무 때나 사도 된다, 이거는 사도 된다, 대충 이런 말을 할 때 그때는 이제 파동상 이거는 90% 이상 반드시 저 전고점을 향해 달려가는 그런 것들은 파동으로도 이제 판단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수급에 의한 매수 매도 방법이 있어요. 네, 소위 말해서 해외에서 어떤 A라는 제품이 있어야 되는데 이 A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해외에서밖에 들여올 수가 없어. 아니면 대체제로밖에 대체할 수가 없어. 이런 경우는 이제 시장의 수급의 상황에 따라서 종목이 들락날락 하는 경우죠. 그래서 키움증권은 차트를 보면 이렇습니다. 이게 일봉이거든요. 네. 예전에 제가 수없이 얘기했습니다. 21선을 이렇게 터치하고 스프링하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이러한 히스토리가 쌓이게 되면 다음번에 횡보하다가 혹은 하락하다가 21선을 한번 탁 키스하면 그때 사면은 절절대로 물릴 일은 없어요. 그런데 이제 과거에 키움증권 예를 보면은 항상 이렇게 21선을 터치하고 상승하는 경우는 꾸준하지는 않았죠. 네, 이번 파동에서는 21선을 터치하면은 올라오는데 어제 21선을 터치해서 아마도 오늘 다음 주 상승이 이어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걸로는 좀 부족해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사람들이 시장에서 키움증권이 오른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는 사지 못한다고. 나름대로 이렇게 근거가 좀 있어야 돼요. 키움증권이 오를 만한 더 좀 확실한 근거. 21선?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이거 괜히 이번 파동에만 그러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제가 찝찝해서 키움증권의 수급을 한번 봤어요. 여러분 왼쪽에 키움증권 HTS 화면 왼쪽에 보면 번호 누르는 곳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0201를 누르면 증시 주변 자금 추이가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 가운데에 신용잔고라고 뜨죠. 네, 신용잔고라고 뜨는데 이 신용잔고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제 소위 말해서 증권회사는 돈을 벌겠죠. 네, 증권회사는 돈을 버니까 지금 또 역대급입니다. 요즘에 주식 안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네, 동네 슈퍼마켓 아주머니에서부터 모든 사람들이 그냥 요즘에는 주식에 관심이 쏠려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역대급 신용잔고인 12조, 네, 12조가 넘는 신용잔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건 이거라 치고 키움증권 주봉으로 키움증권의 역대급 한 최근 5년 동안 최고 고점을 한번 살펴봤어요. 네, 2014년부터. 그랬더니 키움증권의 최고 고점은 2018년도 5월 28일 13만 1,500원. 자, 이때 신용잔고가 얼마인지 한번 돌아가 볼까요? 2018년 5월 28일 이 주니까 2018년 5월 달로 가보면 5월 17, 18, 2018년이죠. 네. 네, 이때가 12조. 이때도 12조가 넘었어요. 비슷하잖아. 아니, 그래도 뭐 지금 그 2년 전이니까 네, 돈의 가치가 지금보다 좀 높았겠죠? 네, 그래서 2018년도 5월 25일, 5월 24일 보면 지금보다 더 신용잔고가 높은 12조 5천억 원이었어요. 지금보다도 높아요. 그러니까 아마도 키움증권은 <clears throat> 네, 아침이라서 목이 잠겼습니다. 그 키움증권은 신용잔고가 높으면 높을수록 얘의 상승은 두드러진다. 그러면 저점을 볼까요? 최고 저점. 최근에 최고 저점. 이거는 뭐 특별한 경우니까 그렇다고 쳐도 요때, 네, 요때 저점을 한번 가보죠. 아이고, 요때 저점. 이때가 쭉 빠지고 이럴 때가 2018년도 10월 말이네요. 2018년도 10월 말. 그러면 2018년도 10월 말로 가서 신용잔고를 확인하게 되면 네, 이때는 10조예요. 그쵸? 10조, 뭐 9조, 9조, 한 3조 정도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하락이고, 이때 하락이고, 아예 이때로 가볼까요? 2020년 3월 9일 최저점 5만원일 때, 지금보다 거의 반토막일 때, 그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2020년 3월달. 2020년 3월달로 가면, 네, 보시다시피 뭐 6억 이래요. 네, 6억. 지금의 반입니다. 그러니까 반이에요. 그래서 그 키움증권은 확실히 이 그 신용잔고의 그 금액과 그 주식과의 상관관계가 있다고 우리가 나름대로 유추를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유추요. 네, 유추는 고등동물의 그 뭐 본성까지는 아니더라도 네, 고등동물이라면 유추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키움증권이 12조 역대급 최고를 찍었던 그 5월 28일 네, 과 거의 비슷한, 그때는 12조 5천억 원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12조니까 거의 비슷하다. 그래서 그 수급적인 면에서는 키움증권이 상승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리고 뭐 파동을 논하기 전에 사실 증권회사를 파동으로 논하는 건 좀 그래요. 네.
그래서 일봉으로 봐도 어제 21선을 키스했고 최근 이제 이 그 저점에서 상승하는 국면에 있어서 얘 특색을 굳이 꼽자면 21선을 키스했을 때 하나 둘 세 개는 붙는다. 하나 둘 세 개는 붙는다. 여기를 키스로 하면 하나 둘 셋. 네, 오늘은 오르겠죠. 네, 오늘은 플러스일 겁니다. 내일까지, 오늘 목요일이니까 네, 금요일까지는 아마 플러스가 붙겠네요. 네, 금요일, 네, 금요일 내일까지는 아마도 키움증권이 플러스일 수도 있어서 여러분이 뭐 잠자는 돈이 있으시거나 단가가 그렇게 세지도 않습니다. 지금 현재 93,000원이라서 뭐 두 주, 세 주, 네, 사실 그게 있으면 뭐 괜찮겠어요. 네, 키움증권에서 뭐 물릴 일은 없겠습니다. 욕심을 크게 안 부리신다면 그냥 재미로 하신다면은 키움증권 매수를 굳이 막을 필요는 없겠다. 네, 이런 겁니다. 제가 아침이라서 목소리가 좀 그렇습니다. 네, 양해해 주시고요. 네, 아침 주식 오늘 하루 잘 하세요. 네.